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준형 세단입니다. 더뉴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 가장 상위 모델인 인스퍼레이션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칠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수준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천구백 킬로미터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썬루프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관리하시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이죠. 어우, 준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웅장해 보입니다. 차량 자체가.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칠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수준이에요, 고객님들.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전시장에 있는 차 같아요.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자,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신차 수준이에요, 고객님들. 어우, 관리 상태 보세요.
자, 하단 부위도 완전 A급이죠. 어우, 너무 좋네요. 자, 보니까 이어진 블랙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날렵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어우, 젊은 감성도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까지 다 탑재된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어우, 관리 상태는 뭐 고지, 고지할 사항이 따로 없습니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신차급 컨디션이죠. 하단 부위도 뭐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어요, 고객님들. 자, 직접 보시면 거의 신차일 겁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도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A급이고요. 자, 휠 상태도 추가 옵션이죠. 십칠 인치 휠이고요. 완전 A급. 스티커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어요. 타이어도 신품급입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 어우, 신차를 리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뒷도어도 완전 A급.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이죠. 자, 도어 캐치도 깨끗하고요. 뒷도어 캐치도 뭐 아주 조그만 흠집도 없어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전혀 없고요. 좋네요. 자, 휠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A급. 타이어도 신품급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아주 날렵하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이 느껴지고 있고요. 어, 볼륨감도 좀 있어 보이죠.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고지할 사항 특별히 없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완전 A급입니다. 아우, 신차예요, 고객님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고객님들. 수동이고요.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중형 세단답게 깊고 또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어우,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 큼지막하고요. 사용감은 보시다시피 완전 A급입니다. 신차 수준이에요. 자, 언더 트레이 이렇게 또 보시면 이렇게 또 구성품과 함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자, 휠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A급에 타이어도 신품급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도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도 완전 A급이에요. 어우, 좋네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도어 캐치도 완전 A급이고요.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아주 깨끗하죠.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풀 옵션의 차량이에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죠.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전혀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도 신품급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당연히 이십오 년 사월에 등록된 차량이니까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칠천구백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신차예요, 그냥. 오셔서 보시면 그냥 신차 사시는 거와 똑같습니다. 옵션도 꽉 차 있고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중형 세단이잖아요. 어우, 공간 보세요, 고객님들. 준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 보세요. 두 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 아반떼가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고객님들. 자, 시트 포지션 각도도 적당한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도 좋은 가죽 소파 느낌의 착좌감이네요. 쿠션도 너무 잘 살아있고요. 신차 냄새 납니다, 고객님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신형차답게 C타입의 충전 단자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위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곳곳에 아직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하셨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구입하시게 되면 언박싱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뭐 볼 것도 없겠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안 보이죠. 완전 A급입니다. 어우, 전시장에 있는 차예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ambient light로 이어진 도어 트림재도 깨끗합니다. 고지혈상 하나도 없어요. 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하단까지 이렇게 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야간에 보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죠. 자, 도어 트림도 ambient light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고요. 자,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도 신차예요, 그냥. 어우, 좋습니다.
자, 육 개월 동안 사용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신차 수준 그대로 보유하고 있죠. 어우, 좋네요. 자, 이 차량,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조절 버튼, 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도 완전 신차급입니다. 어우, 구김도 느껴지지 않네요. 완전 A급. 좋습니다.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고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아우, 고객님들 일 점 육 가솔린 엔진이고요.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당연히 신차급이기 때문에 소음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에요. 너무 좋네요. 자, full 엘시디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칠천구백십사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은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이와 같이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죠, 고객님들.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습니다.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렇게 탑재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꽉 찬 옵션이 장점이죠. 자, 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어우, 좋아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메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전면 썬팅도 완전 새 거죠. 어, 실 스크래치조차 없어요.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 옵션 썬루프 확인해 볼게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그래도 개방감 있는 썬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이렇게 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홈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이 차량 빌트인 캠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어요. 차량에 가시게 되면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 정말 많이 있죠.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신형차답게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우, 화질 정말 좋네요.
자, 하단에 보시면 오디오 시스템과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공기청정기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자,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열선 핸들, 그리고 우측으로는 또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어요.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어우, 좋습니다. 꽉 찬 옵션이 장점인데요. 자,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시거잭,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또 준비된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자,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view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이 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자, 이 차량 키 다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 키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대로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의 보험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짧은 주행거리 차량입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완전 A급이에요. 어우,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고객님들. 자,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죠. 어우, 하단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야간에 보시면 정말 존재감이 돋보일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고지할 사항 없어요. 신차급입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안 보입니다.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좋습니다. 어, 고객님들 지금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그냥 신차라 그래도 그냥 믿을 만한 그런 차량이니까요. 혹시나 아반떼 좀 옵션 풍부한 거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컨디션 신차 수준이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이천팔백사십삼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한 분 이수했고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신차 수준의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육백삼십만 원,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신차 수준의 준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